논두렁에 검붉은 불길이 치솟고 그 옆을 어떤 사람이 뛰어가고 있습니다. 이분은 버스를 몰다 창밖에 불길이 치솟는 걸 보고 지체 없이 버스에 있던 소화기를 챙겨 뛰어나간 것이죠. 삼십 분쯤 뒤 버스기사는 초기 화재를 진압한 뒤 눈을 비비며 버스에 돌아왔습니다. 승객들은 삼십 분을 영문도 모른 채 기다렸지만 버스기사에게 모두 박수를 쳐줬죠. 지난 이월 십일일 오전 경북 구미 신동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서른여섯 살 버스기사 노남규 씨는 저 멀리 비닐하우스 위로 치솟는 검붉은 불길을 보고 급히 차를 세웠습니다. 즉각 일일구에 신고한 기사님은 승객들에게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양해를 구한 뒤 소화기 두 개를 들고 검은 연기가 나는 방향으로 뛰어나갔습니다. 불이 나는 비닐하우스까지는 생각보다 멀었습니다. 기사님은 한숨도 쉬지 않고 팔 분가량을 달려 현장에 도착했고 소화기를 사용해 초기 화재를 진압했죠. 달리는 동안 마스크 때문에 숨이 찼지만 불이 번지기 전에 빨리 잡아야 한다는 생각에 멈출 수 없었답니다. 기사님의 행동에는 한치의 주저함도 없었다고 합니다. 이 영상은 당시 버스에 타고 있던 승객 장경숙 씨가 촬영한 겁니다. 기사님은 버스로 돌아오는 길에 논두렁에 빠진 구급차를 발견해 이를 빼내는데도 힘을 보탰습니다. 기사님은 달리던 중 논두렁에 발이 빠지는 바람에 밤 늦게까지 젖은 양말을 신고 근무하느라 발에서 냄새가 났다며 웃었죠. 기사님은 자신이 불을 끄고 돌아오기까지 기다려준 승객들에게 공을 돌렸습니다. 버스로 돌아와 기다리게 해 죄송하다고 사과하는 기사님에게 승객들은 오히려 수고하셨다고 화답했다고 합니다. 그는 버스로 돌아오기까지 삼십 분가량 걸렸는데 어느 한 분도 불평하지 않고 기다려주셔서 고마웠다고 전했습니다. 어쩌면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었던 순간이었지만 기사님은 망설이지 않고 화재 현장으로 달렸고 승객들은 그의 행동을 지지했습니다. 승객들은 버스에서 내리면서 기사님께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덕담을 나눴다고 합니다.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널리 널리 알려지면 우리 사는 세상의 온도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지 않을까요? 요즘 뉴스를 보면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는 것 같지만 구독하고 알람 설정해주시면 아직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